안녕하세요. 착한피디입니다. 제가 지금까지 알아낸 종합적인 상황 알려드리겠습니다. 일단 목표는 이 캐논 EOS M6mark2, M6mark2 얘를 연결해서 라이브 방송을 하는 게 목표예요. 그런데 쉽지가 않습니다. 일단 우선 여러분들 아시는 camlink 있죠? 엘가토에서 나오는 camlink. Camlink에는 뒤쪽이 HDMI 단자입니다. 그리고 제가 요거는 어떤 세팅이냐면은 기존에 가지고 있던 80D, 아마 뭐 90D도 마찬가지일 거예요. 캐논 EOS 80D 같은 경우에는 단자가 미니 HDMI가 꽂히는 단자가 있어요. 그래서 미니 HDMI 꽂히는 단자에다가 요 Cam Link를 활용해서 미니 HDMI 단자 그리고 HMI 단자가 있는 이 선을 연결을 했더니 컴퓨터에서 인식을 잘 합니다. 윈도우 컴퓨터에서는 80D 카메라가 잘 돼요. 그래서 OBS에 연결해 가지고 사용하는데 어려움이 없습니다. 그런데 얘는 맥북 프로 레티나에 연결을 했더니 안 돼요. 왜 안 되는지는 저도 모르겠어요. 그래서 어쨌든 Cam Link를 통해서 HDMI 선을 통해서 미니 HDMI를 통해서 80D와 연결을 했더니 윈도우 컴퓨터에서는 되는데 맥북에서는 안 된다. 그렇고요. 그리고 윈도우 컴퓨터에서는 오랫동안 뭐 녹화 버튼을 누른 상태에서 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되게 장시간 촬영이 가능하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은 얘는 EOS M6mark2 얘는 어떤 단자가 있냐면은 이게 좀 아쉬워요. 얘는 USB-C 단자 그리고 이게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USB-C 단자와 HDMI 단자를 사봤어요. 우선은 사봤죠. 사보고 Cam Link랑은 아직 사용을 안 해봤습니다. Cam Link랑 윈도우랑 사용을 이따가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댓글에다 남겨둘게요. 그리고 제가 또 Cam Link가 안 되길래 막 찾아보니까 또 다른 게 있더라고요. 자, 어쨌든 USB-C와 HDMI 단자를 통해서 얘를 연결을 하고, 그리고 이렇게 연결을 아직 안 해봤습니다. 윈도우에서 되는지 한번 체크를 해볼게요. 이따가. 그리고 댓글에다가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런데 기본적으로 Cam Link가 맥북에서 인식을 잘 안 하길래, 저는 휴대성으로 맥북을 많이 가지고 다니니까 요게 인식을 잘 안 하길래 제가 따로 또 엘가토에서 나온 비디오 캡처 HD60S 플러스를 구입을 했어요. 한 25만원 정도인데요. 얘도 또 복잡해요. 여기는 USB-C가 있고 HDMI가 있잖아요. USB-C를 통해서 연결된 게 컴퓨터를 통해서 얘를 인식합니다. USB-C를 통하고 USB를 통한 게 얘를 인식을 해요. 그리고 일로 들어온 소스를 보여줍니다. 그래서 제가 여기다가 캐논 이 80D를 HDMI로 연결해서 여기다 입력을 하고 USB-C로 뽑아서 컴퓨터에 넣었더니 라이브 방송이 가능합니다. OBS에서 얘가 인식이 돼요. 맥북에서도 인식이 되는 거죠. 얘는 맥북에서는 인식이 안 됐어요. 근데 얘는 맥북에서도 인식이 돼요. 그래서 이제 선을 주문해서 얘 USB-C에서 HDMI로 뽑아가지고 여기다 입력을 했더니 아무 반응이 없어요. 즉 아직까지 맥북 프로 레티나와 얘를 연결시켜서 라이브 방송을 하는 거는 EOS 유틸리티 3으로 통해서 저화질의 얘 화면을 읽어내는 그 방식밖에 아직까지 못 찾았어요. 그런데 뭔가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일단은 제가 안 해본 게, 지금 방송을 찍으면서 생각난 게 요거를 윈도우랑 연결을 안 해봤네요. 얘랑 윈도우랑 연결해서 댓글 한번 달아볼게요. 자, 그게 현재까지 제가 지금 파악하고 있는 거고요. 기존에 있던 풀 프레임 카메라, 기존은 아니죠. 근데 이 5D Mark II 얘 같은 경우에는 장시간 녹화를 하려 그러면은 얘 셔터가 닫힌다고 해야 되나요? 한 2, 3분 지나면은 얘가 꺼져요. 그러니까 얘가 녹화를 하던 화면을 읽던 간에 얘가 척 하고 닫혀요. 그래서 녹화나 화면 전송이 중단됩니다. 그러니까 5D Mark II는 되게 옛날 거기 때문에 사진을 찍거나 짧은 영상을 찍는 데는 상당히 좋은데, 근데 얘를 가지고 라이브 방송하기에는 부적합하다 라고 제가 결정을 내렸습니다. 자, 어쨌든 지금 제가 해결해야 되는 숙제는 얘를 윈도우 컴퓨터를 한번 연결해 볼게요. 그리고 또 댓글 달아 놓을게요. 그리고 나중에 또 영상으로 만들어 두겠습니다. 어쨌든 얘를 맥북과 연결해서 라이브 방송을 써먹고 싶은데 아직 못 찾았어요. 여러분들 혹시 아시는 분 계시면은 알려주세요. 감사합니다. 착한 PD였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댓글 부탁드립니다.